반갑습니다. 남편아내사용설명서 이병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오 강 남편은 왜 남의 편일까요? 첫 번째입니다. 자, 어떤 여성이 이렇게 볼멘 소리를 하소연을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남편은 남의 편이었어요. 젊었을 때는 원래 그런 스타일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고 참고 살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도저히 못 참아주겠습니다. 다른 때는 몰라도 적어도 남들 앞에서 또 결정적인 도움이 필요할 때만이라도 아내 편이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충분히 알 나이가 되었다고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의 편으로 남아있는 이 남자, 도대체 정말 화딱지가 나서 미치겠는데요. 어떨 때는 정말 이 남자가 의도적으로 일부러 그를 그런 거 아닐까, 일부러 나를 외면하고 일부러 나를 빈정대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입니다. 도대체 남자들 왜 그런가요, 정말? 자, 뭐 이 내용들 어, 여성분들 정말 <laughs> 자주 어, 얘기하는 볼멘소리, 하소연들, 이런 내용들이 되죠. 어, 상담실에서 혹은 부부 세미나 때 숱하게 듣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당연히 결혼하면 내 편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남편이 결혼 후에도 내 편이 되기는커녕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으로 남아있을 때 정말 그것 때문에 환장하겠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들 입장에서는 결혼하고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 속았다, 속았다 두 가지입니다. 자, 사기 결혼을 당했다, 이럴 줄 몰랐다, 이건 속았다가 되고요. 속았다, 정말 아무리 이 얘기를 해도 알아듣는 것 같지 않는 소귀에 경 익는 것 같다, 그래서 속았, 속았다 라고 표현을 쓰고 있죠. 자, 도대체 왜 그럴까? 이 여성들이 느끼는 이 막지, 이 황당함의 극치는요, 극성이 결혼하기 전에는 똑같이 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여서 이렇게 끌림처럼 와 있는데 이상하게 결혼을 하고 나면 이 극성이 바뀌어가지고 마이너스가 가까이 가면 붙어야 되는데 도리어 자꾸 멀어지고 갈수록 멀어지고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이 정말 나에게 자꾸 멀어지는 이 남자의 속성에 관해서 궁금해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남자의 속성은요, 포스트잇 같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포스트잇은 붙이면 정확하게 달라붙지 않죠. 본드처럼 접합을 시키는 게 아니라 적당히 붙었다가 떼면 쉽게 떨어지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죠. 일단 이 남편이란 말, 이 남편은 남에겐 편한 사람, 남들은 편리하게 사용하는 사람, 뭐 그래서 남편이다 라고 표현을 쓰고 있지만, 자, 남자는 어쩐지 자기 여자의 편이 되는 것을 죽도록 싫어합니다.
이 남편이란 말의 어, 국어사전 정의를 살펴보면요. 결혼한 남자를 그 아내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편의 반대는 여편이 되어야 되는데 여편이라고 하지 않고 아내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 물론 여편네라는 말은 있습니다. 여편이라고 부르긴 하는데요. 거기에 접미사 내를 붙여서 이 비하시키는 뉘앙스가 다분히 깔려 있죠. 그래서 여편네라는 말을 듣고 기분 좋아할 여성분은 그다지 없을 겁니다. 아마 이 여편이란 말이 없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자, 남편은 결혼을 해도 남의 편인데 여자는 결혼을 하면 본능적으로 남편의 편이 되기 때문에 남편과 하나가 되고 남편과 연결되고 연합되기 때문일 겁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남편의 생일과 친정 아버지 생일이 겹쳤다. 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된다면 여성은 주저없이 남편의 생일을 선택을 합니다. 이거는 뭐 생각해 볼 거론할 여지가 없다고 얘기를 하죠. 결혼 생각을 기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결혼한 여자는 친정 아버지 생일은 잊어버려도 남편 생일은 절대로 잊어먹지 않습니다. 어김없이 미역국 끓여내고 어김없이 기억을 하고 있죠. 자, 좀 더 비약을 해서 만약에 이 남편하고 친정아버지하고 뭐 피치 못하는 일 때문에 철천지 원수가 되었다. 나는 두 남자 사이에 한 남자를 선택을 해야 된다. 그럴 때도 여성은 생각의 여지 없이 남편을 선택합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요. 자, 이천오 년도에 서울여자대학교 대학원 국문과 박사 논문 중에 서은하 씨라는 분이 나무꾼과 선녀의 인물 갈등 연구라는 박사 논문을 냈는데요. 자, 그 이야기가 이제 책으로 이렇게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내용이 보면 우리가 동화를 통해서 알고 있던 선녀와 나무꾼 이야기 외에 다른 이야기들이 꽤 많이 들어있는데요. 왜냐하면 이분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선녀와 나무꾼 설화를 수집을 해서 그것들을 비교 분석해서 그거를 나레이션으로 내가 이제 풀어서 논문을 쓴 내용들인데요. 자, 그 내용 중에 천상에 올라간 나무꾼의 어떤 그 행동들에 대한 것들이 나옵니다. 자, 딸의 신세를 망쳐버린 사위. 그래서 천상 장인 입장에서 사위는 정말 밉디 미운 놈이었죠. 딸의 신세를 완전히 망쳐버린 미운 놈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지상에 있던 남자가 천상에 그것도 밀항선을 타고 두레박을 타고 올라왔으니까 올라온 이 사위가 달가울 리 없죠. 그래서 자, 자네는 지상 사람이고 천상에 와서 살려면 천상 시민이 되는 과정을 통과해야 되네. 자, 그래, 그러면서 장인이 시험 문제를 내주는데요. 그 시험 문제는 지상 남자인 나무꾼의 입장에서는 도무지 해결 불가한 내용. 그러니까 그 내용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나가서 되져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미 그때는 선녀는 지상에서는 단 한 번도 나무꾼의 아내이기를 선택한 적이 없었던 선녀가 천상에 막상 올라와서는 유일하게 그나마 자기 편이 될 수 있는 단 한 사람은 나무꾼밖에 없다는 사실을 재인식하고 지상에서 천상으로 밀항선 타고 올라온 나무꾼을 남편으로 맞이하고 남편을 위한 본격적인 내조를 시작을 합니다. 게다가 천상은 선녀의 영역이었죠. 그래서 나무꾼에게 부여된 모든 그 시험 과제를 선녀가 그때그때마다 팁을 주고 안내해주고 사전조치를 취해주고 그래서 나무꾼을 본격적으로 도와주게 되는데요. 나무꾼은 선녀가 해주는 말만 들으면 목숨도 부지할 뿐 아니라 아주 능력자로서 바뀔 수 있는 존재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상에서는 완전히 찌질남이었던 선, 나무꾼이 천상에 올라와서는 완소나무로 변신합니다. 이 경우에 선녀의 완벽한 내조가 뒷받침이 되었다는 이야기죠. 뭐 이 이야기는 줄여서 말하면 남자는 키워서 잡아먹는 거다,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천상 시민이 되는 몇 가지 시험 과제를 통과하게 되는데요. 그때그때마다 나무꾼이 과정을 촥촥 이행해 오는 동안 능력자로 변신하게 되는 건데, 마지막 관문이 옥황상제이자 장인어른과 맞대결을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목을 칼로 댕강 탁 쳐가지고 목이 툭 떨어지면 다시 떨어진 목을 이 떨어진 자리에 부, 부착시키는, 다시 이렇게 복원시키는 이제 그런 도수를 부려야 되는 건데요. 아, 뭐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설화니까, 뭐 이야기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어쨌든 먼저 옥황상제가 장인어른이 먼저 자기 목을 탁 쳐서 이제 목이 툭 떨어졌고요. 목이 그래서 이, 이 목 없는 이 몸이 더듬어 가지고 이렇게 목을 찾아서 붙여야 되는데, 자, 그렇게 떠듬거리고 있는 그 순간에 누군가 황급히 달려와서 목이 떨어져 나간 그 자리에 재를 뿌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자, 뭐 물어볼 필요도 없죠. 당연히 선녀였죠. 자, 요 얘기를 쭉 보면요. 선녀는 남편을 위협하는 어떤 요소도, 심지어는 그게 자기 아버지라 할지라도 남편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할 수 있다. 즉, 결혼한 여자는 본능적으로 남편을 제일 순위에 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자들이 진흙 같은 속성이 있어서 딱 달라붙고 하나가 되고 융합이 되는 그런 속성을 가졌다면 남자는 모래 알 같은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 여자가 본드와 같은 강한 접착력을 가졌다면 남편은 포스트잇 접착력 같이 이렇게 강하지 않은 접착력이라서 붙기는 붙는데 떼면 쑥 떨어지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서 여자는 결혼하고 가-, 남편과 하나의 가정을 꾸미고 하나의 단위를 만드는데 본능적으로 이렇게 동화가 되지만 남편은 그 동화되는데 시일이 오래 걸리고 어색하고 쑥스럽고 그런 느낌을 갖게 된다는 사실이죠. 자, 그래서 많은 경우 결혼을 앞둔 이 남녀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라지는데, 결혼 앞둔 남자의 표정이 그렇게 행복하고 막 기대하고 설레고 그런 것보다 왠지 모르게 쓸쓸해하고 어색해하고 민망해하고 또는 싫어하는 눈치, 탐탁지 않게 생각을 하고 막 시큰둥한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요. 이것을 결혼 전에 잠깐의 우울증이라고 해서 매리지 블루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그 남편이, 남편 될 사람이 이렇게 행동을 하면 이 아내 될 사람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거 아닐까, 이 결혼을 싫어하는 거 아닐까 라고 이제 오해하게 되는 요인이 되기도 하지요. 자, 매리지 블루에 대한 이 설명은요, 몇 가지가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남자들이 그동안 자유롭게 살다가 결혼과 동시에 이게 자유를 박탈당하고 속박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에 대한 불편함 때문에 그렇다라고 해석하는 것도 있고요. 또 수컷은 아무 암컷이나 또 여러 암컷을 임의대로 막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는데, 결혼을 하게 되면 한 사람을 선택함으로써 모든 선택권이 박탈되는 것에 대한 일종의 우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수컷 또는 암컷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다분히 생물학적 특성이 그렇다는 뜻이니까 뭐 오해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요, 이 일 중심의 사고체제를 가진 남자에게 이 관계 중심의 사고체제를 요구하는 것은 그 자체가 엄청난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불편하고 불편한 것을 도피하려는 성향 때문에 자기가 꾸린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다가오거나 편이 되거나 그런 역할을 잘 하지 않는 그런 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결혼 초에 남편에게 뭔가 관계적인 특성을 요구했을 때 남편이 주로 못 알아듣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고요. 겉으로 알아들었다고 말을 하면서 어떤 행동을 하면 정작 아내가 요구하는 행동과는 전혀 다른 어떤 행동을 보이는 경우들도 들어 있습니다.
또 marriage blue를 보이는 특성은요, 이 신혼의 특권 중에 한 가지가 막 즐거움도 있고 아주 특별한 그것도 있고 어, 대접을 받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신혼의 어떤 단꿈이 있는 건데, 자, 단꿈만 있는 게 아니죠. 결혼과 동시에 갑자기 부과되는 이 엄청난 의무들, 이런 것들이 너무 불편해져서 이 marriage blue가 생긴다는 이야기도 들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 불편해질 것들이 예상이 되니까 우울증에 빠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남자들 미혼 남녀 중에는 비혼을 선택하는 남자들이 되겠네요. 이 남자들 중에는 이런 부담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기는 그런 큰 부담을 지는 어떤 상황 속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다. 그래서 결혼 기피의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자, 또 어, 남자들이 남의 편이 되고 이렇게 연합이 안 되는 이유 중은요, 여자는 결혼과 동시에 원가족에서 분리되어 나오는 특성이 있는데 남자는 분리 독립하는 게 어렵습니다. 이 원가족과 연결된 연결고리가 아주 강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남자들은 결혼 후에 아내와 어머니의 갈등이 있을 때 주로 아내 편을 들기보다는 어머니 쪽을 선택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죠. 자, 그런 경우를 두 여자 사이에 낀 샌드위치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때는 어, 슬그머니 핑계를 대면서 빠져버리거나 일이라든지 기타 등등 명분이 확실한 그런 쪽으로 도피해버리죠. 자, 예전에 가부장적인 남자들은요, 이 연결고리를 떼지 못했기 때문에 자기 아내 생일은 잊어도 어머니 생각, 생일은 잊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고, 자기 아내가 어머니 생일을 소홀하게 대하거나 막 그러면 정말 불같이 화를 내는 경우들도 더러 있었죠. 외향성 남자들은 뭐 그렇게 화를 내지만 소극적이고 착한 남자는 수동적으로 화를 내기도 했었죠. 자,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이해 못할 종족일 수도 있겠죠. 아마 앞으로 계속 살펴보다 보면요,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실 건데, 자, 아내를 잘 챙겨주면 남편의 사랑을 받은 아내가 정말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수고할 텐데, 이 남자들이 이 원리를 잘 모르고 있다는 게 안타깝죠. 자, 어쨌든 결혼한 여자의 행복은 남편이 얼마만큼 내 편인가와 직결됩니다. 아무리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환경에 있어도 남편과 정서적 거리, 친밀함의 거리, 편되는 거리가 멀다면 이 여자는 기본적으로 불행하고요. 또 외부적으로는 풍요롭지 않다 할지라도 결혼하고 나면 남편과의 어떤 거리감이 아주 가까울 때 남편이 내 편으로 다가서 있다면 이 여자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앞으로 계속 또 이제 다음 시간에도 왜 남편이 남의 편으로 가게 되는지 또 살펴보겠고요. 또 어떻게 하면 남편을 내 편으로 끌어오는지 거기에 대한 솔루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